안녕하세요, 용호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번 정치 테마주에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셨을 텐데, 이번 대선은 과거의 대선들하고는 다르게 정치 테마주들이 좀 앞전에 좀 활발하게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힘이 점점 점점 약해지더니 결국에는 뭐 뚜렷한 어떤 그런 큰 활약 없이 지금 대선이 약 2주 정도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5년에 한 번씩 오는 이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고유의 어떤 그런 주식시장의 어떤 그런 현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작년에만 하더라도 이제 뭐 문재인 관련주, 안철수 관련주, 뭐 홍준표 관련주 굉장히 많은 테마주들이 들썩들썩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그 이전에는 뭐 그 박근혜 관련주, 뭐 그 이주라든지 뭐 이런 종목, 그때도 이제 문재인 관련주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도 마찬가지로 뭐 4대강 이명박 대통령 때 이제 뭐 4대강 관련주라든지 뭐 그런 관련주들도 많이 나왔고, 우리나라의 이 주식시장에는 이 중소형주를 중심으로 이 테마주라는 게 굉장히 좀 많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최근에 들어서 바뀐 게, 이 테마주라는 게 기업의 value와 상관없이 작은 시가총액을 어떤 그 특정된 수급으로 주가를 매집을 해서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러한 좀 이제 그 파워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이걸 합법이다라고 말하기엔 좀 애매하지만은 보통 이제 작전이라고 하죠. 뭐 이런 게 이제 적발되면은 불법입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실체를 본 적은 없으니까요. 수급을 뭐 이제 이론상으로는 수급을 일정 기간 동안 매집을 해서 물량을 잠근 이후에 적은 거래량으로 상승을 시키면서 주가를 펌핑하고, 거기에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개인 투자들이 붙으면은 위에서부터 매도를 치면서 내려오는, 이러한 패턴을 이제 그 테마주, 작전주, 뭐 이런 그 세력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최근에는 대체 투자할 만한 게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 가상화폐부터 비트코인 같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식시장에 점점 점점 이 작은 테마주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굳이 힘들게 주식시장에서 그렇게 안 하겠다라는 그런 움직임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점이 과거하고 지금 다른 게, 미국을 비롯해서 해외 주식에 굉장히 지금 적극적으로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그 국내 시장만 우리 투자자들이 바라보다가 지금 미국 주식도 해야 되지, 코인도 해야 되지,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투자처가 좀 분산이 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과거보다 이런 좀 중소형주 테마주들이 좀 이제 영향이 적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이제 이 테마주들이 좀 앞전에 움직였고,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대선이 2주밖에 안 남았는데 보통 뚜렷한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제 과거 문재인 테마주였던 DSR, DSL 제강으로 볼까요? 비슷한데 요 종목으로 놓고 보면요, 과거 이제 대선 직전에 주가가 굉장히 이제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대선이 있는 해가 고점이었죠. 보시면은 서서히 올라오다가 대선이 있는 해에 고점이었고, 이제 선거가 끝난 이후에 쭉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제자리로 돌아가는, 상승 전 제자리로 돌아가는, 코로나 쇼크 때 더 떨어지는, 반등이 나왔어도 코로나 쇼크 전 가격대를 유지를 하는, 그리고 이번에도 다양한 정치 테마주를 엮이면서 반등이 나오는, 하지만 결국 대선철이 과거로 회귀하는, 제자리로 가는 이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안철수 관련주로 가장 유명한 안랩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대선이 임박하면 주가가 오르다가 대선이 임박해서는 주가가 하락을 하고 제자리를 찾아가는, 계속 이런 식의 패턴, 선거가 있을 때마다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제자리를 찾아가고 이러한 패턴을 보여줬고요. 써니전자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써니전자도 보시면은 과거에 대선이 있을 때 가장 고점이었고 그 이후로는 좀 이제 쭉 제자리를 찾아간다. 그래가지고 이게 중소형 테마주들의 어떤 그 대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형주라고 할지언정 이런 식으로 어떻게 단기간에 어떤 기업의 실적이나 모멘텀, 펀더멘털 없이 그냥 테마로서 이슈로서 상승을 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제자리로 돌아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서연 같은 경우는 제자리로 이제 돌아간다라면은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가 라고 말하기가 애매한 게, 애초에 이 종목의 주가가 쭉 올라가다가 쭉 내려오다가 쭉 올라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보면은 제자리가 여긴가 여기인가, 제자리가 여기인가, 여기 이제 중요하죠. 보통 상승 전 코로나 쇼크 제외하고 한 4,000원 선을 이제 우선 저는 그 차트적으로는 제자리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아직도 멀었죠. 그렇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이렇게 쭉 떨어지지 않겠죠. 그 선거 끝나고 당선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재료 소멸, 이슈 소멸로 한번 이제 큰 하락이 나올 거고, 그 뒤로는 서서히 반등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내려올 텐데, 요 가격이 그러면 적정 value인지 좀 살펴봐야겠죠. 서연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2,700억이고, 지금 영업이익이나 이익이 작년에 상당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였네요.
이렇게 실적이 좋을 경우에는 이제 2000 계속 순이익 적자, 대규모 적자 나다가 지금 작년에 그러니까 대규모 흑자 전환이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이럴 경우에 지금 value가 매출 규모도 그렇고 조단위 규모고 그리고 좀 이제 이익도 크기 때문에 이 회사가 지주사가 아닌 이상에서야 어느 정도 좀 이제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4,000원대까지 다시 하락하기에는 쉽진 않아 보이고요. 전제 조건은 올해 실적이 작년 실적을 유지를 해야 한다라고 보이고, 적정 PER 10배 정도 좀 주면 되지 않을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이 실적이 너무 잘 나와서 이렇게 조단위 기업이 시가총액 2,000원밖에 안 된다? 요거 이게 지주사인가 싶은데, 그러면 이게 사업을 직접 하는 회사가 아니라 자회사들이 이제 사업을 하는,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가 아닌가 싶은데, 지배구조를 좀 다시 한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요. 지금 서연 같은 경우는 연결로 보면은 뭐 매출액이 조단위고 뭐 영업이익도 뭐 엄청 크고 뭐 몇백억 이러잖아요. 근데 이제 별도로 보면 이 주식회사 서연으로만 놓고 보면은 자회사들 떼놓고 매출액 100억 규모의 뭐 영업이익 뭐 20억, 요게 이제 이 현재 이제 주식시장에서 서연을 바라보는, 그런 좀 이제 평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자회사가 버는 돈은 돈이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은 자회사들의 가치는 자회사들이 이제 좀 이제 충분히 value를 측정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치면은 지주사 SK, LG가 모든 어떤 그런 SK, 뭐 LG, 뭐 삼성물산도 모든 삼성의 지분을 다 지배하고 있는데 그들이 시총이 제일 높아야 되죠. 그러니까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있다. 네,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가가 뭐 하염없이 하락하진 않겠지만은 확실히 대선이 끝날 때쯤에 된다라면은, 특히 대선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요러한 점 참고하셔서 우리 정치 테마주 이제 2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exit하고 다시는 이제 뭐 다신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고, 당분간 이제 대선 끝나면은 총선까지 시간 좀 남았으니까 당분간은 시장도 안 좋고, 원래 시장이 안 좋으면 정치 테마주가 좋아야 되는데 지금 다 안 좋죠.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과거처럼 우리가 5년 전, 10년 전, 15년 전처럼 생각해서 매매하면 안 되겠다. 과거와 세상이 바뀌고 있다. 네, 요렇게 좀 생각하시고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당장 좀 이제 정리하는 것을 권장드리나 굳이 대응선을 잡아드리자면은 11,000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